이거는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야기를 하는데 돌리고 천천히 할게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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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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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현장에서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게끔 유도하시죠. 함께 하자고 해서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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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유, 잘하셨어요. 자, 그럼 오른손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왼손은 허리예요. 그러면서 왼손은 허리니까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결국은 말을 하게끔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귀야, 귀. 귀 돌리고 돌리고 귀 귀 귀 그렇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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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그 다음에는 코 잡으면 돼요. 코. 시작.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지금 좀 헷갈리는 사람 있어요. 벌써부터 헷갈리는 사람 있어요. 자, 누구라고 말고 여기 두 명, 여기 세 명 있어요. 벌써 있어요. 마지막에는 최고, 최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이상해, 이상해. 네 명 이렇게 처음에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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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연습을 많이 시키시면 돼요. 돌리고 돌리고 처음에는 허리, 그 다음에는 귀, 그 다음에는 코, 그 다음에는 최고! 네 개가 있습니다. 자, 돌리고 돌리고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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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시작. 네 번씩 그 다음 어디요?
귀 귀 귀 귀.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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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어디예요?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그 다음 어디요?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연습을 충분히 하다가 음악을 좀 느리게 연습을 계속 하다가 음악을 느리게 해보자고요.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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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처음에는 어디? 시작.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그 다음 어디요? 그 다음 어디? 귀 귀 귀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 어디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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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그 다음 어디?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코
그 다음 어디요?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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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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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그 다음 어디? 뒤 뒤 뒤 뒤. 박수. 자, 옆 사람 보고 물어보세요. 잘하셨습니까? 잘하셨어요? 여기는 이상해요. 이쪽은 이상해. 이쪽은 이상해. 자, 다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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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처음에 어디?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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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 어디?
허리. 귀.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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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어디?
귀. 귀. 귀.
코 코 코. 그 다음 어디?
최고. 최고. 최고.
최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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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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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그 다음 어디?
귀.
뒤 뒤 뒤. 코
코.
코 코. 코. 자, 마무리는 어디?
최고. 최고.
자, 음악 없이 천천히 시작을 하시다가 나중에 조금 조금 음악에 맞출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르신들이 입을 열어서 이야기하게끔 유도를 하는 거, 이게 중요한 거. 네. 그 율동을 똑같이 따라해서 뭐 상 받을 것도 아닌데 틀려도 상관없고 맞지 않아도 괜찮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 입을 열어라. 입을 열어라고 하는 거예요. 돌리고 돌리고 허리, 코, 귀, 최고. 이 입을 열어서 말씀을 하시라고 자꾸 맞춰서 본인들이 자꾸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입이 안 열어지잖아요. 우리도 잘 안 열어져요. 그런데 얼마나 하겠어요. 입을 열으라고 자꾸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겁니다. 돌리고 돌리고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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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나눠볼게요. 쭉 나눠가지고 우리는 자, 이렇게 나눠가지고 제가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쪽에 하시고, 이렇게 하면 이쪽에 하시고, 이렇게 하면 이쪽에 하시고, 이쪽에 하시고. 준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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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허리! 돌리고 돌리고 귀!
계속하세요!
귀! 돌리고 돌리고 귀! 돌리고 돌리고 귀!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코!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돌리고 돌리고 최고!
이런 것들이 잘하고 잘 맞아서 좋은 것이 아니고 집중하게끔 끌고 간다. 이게 모든 것들은 저희들은 강사들은 이걸 어머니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이럴 필요는 없고 그 순간에 어떤 도구로 인해서 지금 손으로 하는 유희를 하잖아요. 이 손 유희 도구를 이용을 해서 어르신들이 집중하고 표현하고 감격하고 말하기를 유도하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 오전에 계속 배웠죠. 네, 우리 치매와 관련이 있으니까 뇌를 움직이게 하니까 뭐 우리 첫 번째 시간에도 스트레칭도 시키고 많이 했죠. 결국은 우리 뇌를 움직이게 하는 운동 방법이다. 그렇죠?
네.
근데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걸 끌고 갈 수 있죠. 팀을 나눠서 할 수 있고 음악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무리는 어떻게 해요? 뭔가를 끝났어. 지금 뭔가를 하셨어요. 그럼 마무리는 어떻게 해요? 마무리는? 마무리는?
칭찬!
마무리는?
칭찬!
마무리는?
칭찬!
자, 그럼 칭찬하세요. 잘했어.